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먼저 제가 썸네일에 SQQQ가 오른다는 좀 자극적인 멘트를 썼지만 맹목적으로 SQQQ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님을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 SQQQ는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의 3배 숏 상품이에요. 쉽게 말해서 나스닥이 1% 빠지면 SQQQ는 3%가 오르는 건데, 이거 보시면 저번 주 순매수 1등이 SQQQ입니다. 그만큼 SQQQ 거래량이 엄청나다는 건데, 한편으로는 이 SQQQ에 대해서 잘 알고 투자하시는 건지 아니면 전략이나 원칙이 있는 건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헤지를 통한 리스크 관리 거듭 강조드리고 있는데 투자 전략과 원칙이 수립되어 있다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됩니다. SQQQ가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리스크를 고려하지 않고 투자하는 것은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상응하는 투자 기준 말씀드릴게요. 먼저 시장 이슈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 이슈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중국 관세 인하부터 말씀드리면 바이든 대통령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수단으로 중국 관세 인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책이 실질적으로 실행됐을 경우 미국의 인플레이션 완화에도 분명 긍정적인 영향으로 이어지겠죠. 하지만 미국 내 상품들이 값싼 중국의 상품들과 경쟁 구도에 들어서게 되니까 제조업 측면에서 보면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향후 미국 경제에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인플레이션 완화라는 긍정적인 요소가 있지만 반대로 미국 내 제조업 상품 가격 경쟁력 하락이 제조업 경기 부진으로 이어지고 경기 침체 우려를 부각시킬 수 있다는 부정적인 요소 또한 존재해요. 이런 양면적인 영향력 고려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달러 인덱스가 신고점을 돌파했어요. 안전자산에 속하는 달러의 지위에 더불어 연준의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달러에 대한 수요가 폭발해서 대부분의 자산에 대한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달러 강세는 곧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극대화됐다고 볼 수 있고, 이는 위험자산에 속하는 증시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달러 강세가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원자재 폭락이에요. 거의 모든 종류의 원자재가 폭락했어요. 특히 유가 하락이 눈에 띄는데, 유가 하락에 대한 관점, 제가 기존에 채널 커뮤니티에 공유드린 내용과 같이 양면적인 측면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 참고 부탁드리고, 최근 유가 하락은 원유 공급이 증가해서 가격이 하락하는 정상적인 과정이 아니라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으로 하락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과연 시장이 호재로 받아들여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반도체 섹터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간 계속해서 나왔던 경기 침체를 가리키는 경제 지표들과 더불어서 마이크론 향후 가이던스에 엄청난 미스가 있었어요. 안 그래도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으로 폭락하고 있던 반도체 섹터의 하락을 가속화시키는 원인이 된 거예요. 반도체는 제1의 경기 민감 섹터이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으면 반도체 재고가 쌓이고 이는 가격 하락으로 나타납니다. 문제는 다시 경기가 좋아질 때쯤 되면은 이 쌓인 재고가 구형 모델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현재 증시와 디커플링 상태로 엄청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 섹터가 증시랑 decoupling으로 인해서 괴리감이 발생했지만 개인적으로는 결국 증시에 수렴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라는 섹터는 누가 뭐래도 미래산업의 핵심이에요. 반도체는 이제 생활 필수재로 자리 잡았어요. 우리가 쓰는 가전제품과 생활품들 대부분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심지어 무기에도 반도체가 들어가는 세상이에요. 반도체를 사용하지 않는 분야를 찾는 게 더 힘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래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악재들로 인해 잠시 부진하지만 결국 장기적으로 보면 섹터 자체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이런 반도체 섹터가 단기적으로 다시 힘을 받기 위해서는 다른 반도체 기업의 실적 가이던스를 통해서 우려가 좀 과도했다라는 것을 증명해야 됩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실적 발표 시즌 반도체 기업들 실적 유의 깊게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장 이슈 간략하게 체크했고, 지금은 거의 주단위, 1단위로 여러 이슈들이 나오는 변동성 장세인 만큼 대응 정말 중요합니다. 시장 대내적인 이슈들 계속 주목하면서 기술적인 분석까지 종합해서 대응하는 것이 현재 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트 한번 볼게요. SQQQ도 레버리지다 보니까 높은 수수료와 괴리율이 존재합니다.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QQQ로 먼저 보고 SQQQ에 대입할게요. 보시는 차트는 QQQ 일봉 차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변곡에 위치해 있어요. 여기를 돌파하는지 못하는지가 중요하고, 나스닥 기준으로는 11,300선 말씀드렸어요. 종가 기준으로 11,400 상회하는 움직임이 나와야 의미 있는 돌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인 방향성을 결정하는 변곡에 있는데, 돌파하면 QQQ 기준으로 여기 314달러 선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게 나스닥 12,300선이에요. 반대로 지난 세 번과 같이 이번에도 돌파하지 못한다면 중기 추세 하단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 확률은 거의 한 5대5라고 봐요. 악재밖에 없는데 떨어지는 게 당연한 게 아니야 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SQQQ가 순매수 1등일 거예요. 그렇지만 돌파의 가능성도 꼭 염두에 둬야 합니다. 최근 시장 흐름이 계속 저점에서 들어오고 있고, 보시면 이 저점이 계속 계속 낮아지다가 조금 올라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시장 전약 후강 패턴이 빈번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약하다가 마감 때 강하게 마감하는 패턴인데, 보통 이럴 때 단기적인 상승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돌파하는 확률을 50 정도로 보고 있는 겁니다. 만약 돌파하더라도 호재가 없이 단순히 기술적으로 돌파한 거니까 여기에 큰 의의를 두시면 안 돼요. 기술적 반등 정도로만 생각하고 하방 압력은 계속 유지되니까 여기에 대한 리스크 관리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만약 돌파한다고 한다면 단기 방향성은 롱인 거니까 SQQQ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돌파 여부에 따라서 대응하셔야 돼요. 특히나 SQQQ는 3배 숏 레버리지 상품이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안 돼요. 가뜩이나 위험한 상품군인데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 아무런 전략이나 원칙 없이 가져가시면 리스크가 오히려 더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점 꼭 고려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SQQQ 기준으로 대입해서 저점 라인, 고점 라인 말씀드릴게요. 돌파한다고 가정하면 상방으로 대략적으로 한 9% 정도 열려있고, 돌파하지 못한다고 가정하면 한 12% 정도 하방으로 열려 있습니다. 이걸 SQQQ에 대입하면은 9%, 12%를 반대로 대입하는 거니까 하방으로는 27%, 그리고 상방으로는 36%가 되겠네요. 그럼 SQQQ 기준으로 39달러랑 73달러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조건 여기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단기 기준 라인 잡아드린 거고 결국 추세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변곡에 있고 돌파 여부에 따라 단기 방향성 잡히니까 거기에 맞게 대응하시면 되고, 3배 레버리지 상품을 선택하셨으면 단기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마인드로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지금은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맹목적으로 상승만을 쫓는 투자도 위험하지만 온갖 쏟아지는 악재에 두려워서 하락만을 생각하는 투자도 지양해야 됩니다. 항상 양방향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원칙 확립해서 이성적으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